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칠 절과 팔 절 말씀. 각각 그 마음으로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방금 읽은 구절은요, 역시 헌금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 각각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남들과 비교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내 마음에 주신 대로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적다고 창피하게 생각하지 말고 많다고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헌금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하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그러니까 째째하게 하지 말라. 또한 체면치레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즐겨내는 자. 즐겁게 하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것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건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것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주신다는 것, 이것은 정말 기쁨입니다. 우리가 즐거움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중간 생략하고 넘치게 하시나리. 그 다음 너희로 중간 생략하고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당신이 드린 것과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은 비교 불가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즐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에 대하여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계속 선한 일을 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 억지로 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드리라. 예, 즐거움으로 하십시오. 헌신도 즐거움으로 하는 것이고 헌금도 즐거움으로 하는 겁니다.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인색함으로 하지 마십시오. 즐겁게 하십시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마음 주시는 대로 기쁘게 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주신 것입니다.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다시 넉넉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받았기에 드리고 드린 후에 받고 그래서 또 드리고 또 받고, 그런 물질의 선순환이 당신의 삶 가운데 일어나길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모든 것을 주신 주님께 억지로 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헌금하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즐거움으로 헌금하고 즐거움으로 헌신하며 즐거움으로 오늘 하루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